제 이름은 이상철입니다. 올해 일흔네 살 오 급 교육행정직 공무원으로 삼십일 년을 근무하고 예순세 살에 정년퇴직했습니다. 사람들은 공무원 생활이 안정적이고 은퇴 후에도 연금으로 편안하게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퇴직 전 월급 사백사십만 원의 절반 정도인 이백삼십만 원의 연금을 매달 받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제 인생은 그렇게 순탄하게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경상북도 안동 출신으로 부모님은 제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안정적인 공직에 들어가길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스물여섯 살에 지방교육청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 첫 발을 내딛었죠. 제 성격은 꼼꼼하고 원칙주의자였습니다. 규정대로만 하면 된다는 게 제 삶의 철학이었죠. 덕분에 승진도 빨랐고 동기들보다 먼저 오 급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내를 만난 건 제가 서른 살 때였어요. 중매로 만나 채 석 달도 안 되어 결혼했습니다. 집에서도 저는 가장으로서 엄격한 규칙을 세웠습니다. 식사 시간은 정확히 아침 일곱 시, 저녁 일곱 시로 정했고 오 분만 늦어도 화를 냈죠. 아내는 제게 맞춰 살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아내는 친구들에게 우리 집은 관청 같아. 남편은 집에서도 상사야라고 말했더군요. 자녀 교육에서도 저는 엄격했습니다. 아들과 딸 두 아이를 뒀는데 특히 아들에게 너는 반드시 공무원이 되어야 한다며 어릴 때부터 강조했죠. 하지만 아들은 제 뜻과 달리 대기업에 취직했고 지금은 마케팅 부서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딸은 약대를 나와 약사가 되었고요. 두 아이 모두 제 기대와는 다른 길을 갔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잘 자랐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제가 예순세 살에 정년 퇴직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평생 가족보다 일을 우선시했던 저는 갑자기 찾아온 여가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랐습니다. 더 이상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출근할 필요가 없었고 결재할 서류도 지시할 부하 직원도 없었습니다. 직장에서의 영향력과 권위를 한순간에 잃어버린 느낌이었죠. 그러다 보니 집에서 하루 종일 아내의 생활에 간섭하기 시작했습니다. 밥은 왜 이렇게 짜게 했어? 청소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빨래는 이렇게 개야지. 사소한 일에도 지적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잃어버린 권위를 집에서라도 되찾으려 했던 것 같습니다. 퇴직 후 육 개월이 지났을 무렵 아내에게 변화가 생겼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댄스 동아리 활동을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이었는데 점점 횟수가 늘어났습니다. 거기서 또래 친구들도 사귀면서 카페에 가고 쇼핑도 하고 가끔은 여행까지 다녀왔죠. 저는 이런 아내의 변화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춤이야, 창피한 줄 알아. 라며 반대했지만 아내는 더 이상 제 말에 고분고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하더군요. 당신은 평생 하고 싶은 일 다 하면서 살았잖아요. 이제 내 차례예요. 나도 인생의 남은 시간 동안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고 싶어요. 그렇게 우리 부부 사이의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퇴직 후 팔 년 제가 일흔한 살이 되던 해 결혼 사십오 주년 기념일에 아내는 저에게 이혼 요구서를 내밀었습니다. 그날은 제가 특별히 좋은 레스토랑을 예약해 아내를 데려갔는데 식사가 끝나고 아내가 가방에서 서류 한 장을 꺼내더군요. 더 이상 당신과 함께 살면 내 인생이 끝나버릴 것 같아요. 우리 이제 각자의 길을 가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함께 산 아내가 이제 와서 이혼이라니요. 충격 속에서 아이들에게 연락했지만 그들의 반응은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오래 참으셨어요. 이제 어머니 인생도 중요해요. 아들의 말이었습니다. 아버지 항상 본인 방식대로만 하셨잖아요. 어머니 마음도 좀 이해해 보세요. 딸도 같은 입장이었죠. 결국 변호사를 만나 상담했는데 거기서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결혼 생활 동안 형성된 재산은 반으로 나눠야 합니다. 우리 부부는 삼십 년 동안 살아온 강남의 아파트 시가 삼억 원화 제 퇴직수당에서 남은 돈 일억 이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반으로 나누게 된 것이죠. 제게 남은 것은 아파트 절반 가격 일억 오천만 원과 예금 육천만 원, 총 이억 일천만 원이었습니다. 이혼이 성립된 후 저는 삼십 년 동안 살던 집을 떠나야 했습니다. 아내가 그 집에 계속 살기로 했거든요. 처음으로 집을 구하러 다니면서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강남에서 비슷한 크기의 집을 구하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서울 도봉구에 있는 투룸 원룸을 월세 육십오만 원 보증금 오천만 원에 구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살던 집에서 나와 혼자 원룸에 들어가던 날, 그 적막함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텅 빈 방에 제 짐 몇 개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혼자서 빨래를 돌려보고 요리를 해보고 청소를 해봤습니다. 평생 아내가 해주던 일들을 이제 제가 해야 한다는 사실이 당황스러웠습니다. 요리는 특히 어려웠습니다. 처음에는 라면과 계란 프라이가 전부였고 점점 배달 음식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식비가 사십만 원을 넘어가는데도 제대로 된 영양소를 섭취하지 못했죠. 평생 아내가 차려준 균형 잡힌 식단에 익숙해 있다가 갑자기 이런 식생활을 하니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이혼 삼 개월 후 정기 건강검진에서 당뇨 수치가 급상승했습니다. 공복혈당이 백팔십 밀리그램 정상 범위를 훨씬 넘어섰고 의사는 제이형 당뇨 진단을 내렸습니다. 게다가 어느 날 새벽 갑자기 어지럼증이 찾아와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혈압이 십구만 팔천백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로 측정되었습니다. 약물 치료만으론 힘듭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해요. 의사의 경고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건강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점점 소원해졌습니다. 이혼 후 처음 한두 달은 아들이 가끔 전화를 했는데 점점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추석이 다가와 아들에게 카카오톡을 보냈더니 아빠 올해는 어머니 집에서만 지낼게요 라는 답장이 왔습니다. 손녀의 초등학교 입학식에도 초대받지 못했죠. 딸은 더 냉담했습니다. 항상 엄마 편만 들었던 건 아빠였잖아요. 이제 와서 서운해하지 마세요. 라는 문자를 받고 나서 한동안 연락을 끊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생각보다 빠듯했습니다. 월세 육십오만 원, 관리비 십오만 원, 식비 사십만 원, 의료비 이십오만 원 등 매월 고정 지출이 백오십만 원에 달했습니다. 공무원 연금 이백삼십만 원으로 여유 있게 살 수 있을 거라 기대했는데 이혼 후 각종 지출이 늘어났습니다. 아이들 용돈, 경조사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로 매월 통장 잔고가 삼십만 원씩 줄어들었죠. 특히 의료비 부담이 컸습니다. 고혈압과 당뇨 약을 매달 처방받는데 십오만 원, 거기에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가 추가되어 총 이십오만 원의 의료비가 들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밤에 세 번에서 네 번씩 화장실에 가야 했고 그 때문에 수면 부족에 시달렸습니다. 일 년쯤 지났을 때 문득 통장 잔고를 확인해 보니 예금 육천만 원에서 오천육백사십만 원으로 줄어 있었습니다. 이대로 가면 십 년 후에는 저축이 바닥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게다가 노후에는 의료비가 더 증가할 텐데 그땐 어떻게 감당할지 막막했습니다. 도봉구 원룸에서의 첫 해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외로움, 경제적 불안, 건강 악화, 자녀와의 갈등. 모든 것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어떤 날은 침대에서 일어나기조차 힘들었고 식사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막바지에 혼자 남겨진 느낌이었죠. 일흔세 살 생일을 혼자 맞이하던 날 문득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했고 지인 소개로 노인재무상담사를 만났습니다. 그분의 조언은 단호했습니다. 나이 들수록 현금 유동성이 중요합니다. 고정 지출을 줄이세요. 특히 주거비요. 상담사의 제안대로 지출을 재검토했습니다. 가장 큰 지출인 월세를 줄이기 위해 더 작은 곳으로 이사하기로 결심했죠. 그렇게 찾은 곳이 서울 관악구의 고시원이었습니다. 월세는 사십오만 원으로 기존보다 이십만 원이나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흔네 살에 저는 생애 처음으로 고시원에 들어갔습니다. 오 평 남짓한 좁은 방, 공용 화장실, 공용 주방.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특히 평생 모아온 책과 소지품 중 대부분을 버려야 했던 것이 가장 아팠습니다. 오랫동안 간직해온 책들, 아내와 함께 찍은 사진 앨범들, 자녀들의 어린 시절 물건들. 그 모든 것을 정리하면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고시원에 처음 들어간 날 방 안에서 계속 울었습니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교육청 오 급 공무원이 고시원 신세를 지다니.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함께 거주하는 사람들과 우연히 공용 주방에서 마주쳤습니다.
제 옆방에는 스물여덟 살 청년이 살고 있었는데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어르신 혹시 처음 오셨어요? 여기 국이 끓고 있는데 한 그릇 드실래요? 갑작스러운 친절에 당황했지만 고맙게 국을 한 그릇 받아 먹었습니다. 대화 중에 제가 전직 교육행정직 공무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그 청년은 눈을 빛냈습니다. 아저씨가 전직 공무원이셨어요? 제 공부 좀 봐주세요. 특히 행정법이 너무 어려워서. 그렇게 저는 고시원에서 첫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 청년에게 행정법을 가르쳐 주면서 제 지식이 아직 쓸모 있다는 사실에 묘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고시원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특히 같은 층에 예순여덟 살 할머니가 계셨는데 식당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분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의 인생 이야기를 공유했죠. 이혼 자녀와의 갈등, 노후의 불안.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을 만나니 마음이 조금 편안해졌습니다. 고시원 주인은 쉰다섯 살의 전직 직장인이었는데 은퇴 후 고시원을 차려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제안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주민 저녁 식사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공용 주방에서 각자 조금씩 재료를 가져와 함께 요리하고 식사하는 자리였죠. 한 달쯤 지났을 때 옆방 청년이 같은 고시원에 사는 다른 공시생들을 데려왔습니다. 그들도 제 도움을 받고 싶다며 스터디 그룹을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렇게 이상철의 공무원 교실이 탄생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고시원 공용 테이블에서 다섯 명의 청년들에게 행정학을 가르쳤습니다. 청년들과 교류하면서 활력을 되찾자 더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을 해보고 싶어졌습니다. 근처 작은 도서관에 자원봉사를 지원했고 주 두 번 도서관에서 책 정리와 초등학생 독서 지도를 돕게 되었습니다. 교육청에서 일했던 경험을 살려 도서관 운영에도 조언을 드렸는데 그게 인정받아 도서관 운영위원으로 위촉되었습니다. 은퇴했지만 내 경험이 아직 쓸모 있구나. 이런 생각에 자존감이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건강 문제도 조금씩 해결해 나갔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밤마다 세 번에서 네 번씩 화장실에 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같은 고시원에 사는 노인 세 분도 똑같은 문제로 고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병원에 가기 시작했고 전립선 형제들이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왔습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우연히 노인 건강관리 앱을 개발 중인 스타트업 직원을 만났습니다. 그분이 저희 이야기를 듣더니 전립선 비대증 환자들의 경험담을 앱 개발에 반영하고 싶다며 자문을 요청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했지만 월 삼십오만 원의 자문료를 제안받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추가 수익까지 생겼습니다.
고시원으로 이사한 지 육 개월쯤 되었을 때 저는 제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월세가 이십만 원 줄었고 식비도 공동식사 덕분에 월 이십오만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의료비는 여전히 이십오만 원이었지만 앱 자문료 삼십오만 원이 추가되어 월 팔십오만 원을 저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고시원 사람들, 도서관 관계자들, 앱 개발팀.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되면서 일상의 활기가 돌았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기다려졌고 하루하루가 의미 있게 느껴졌습니다. 고시원에서 일 년을 보내면서 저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고시원에는 명절에도 고향에 내려가지 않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추석에 고시원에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고시원 명절상을 차려 함께 식사했습니다. 각자 고향의 명절 음식 레시피를 공유하며 만든 음식들이 테이블에 가득했습니다. 저는 안동 출신답게 안동찜닭을 만들었고 전라도 출신 할머니는 녹두전을, 강원도 청년은 감자전을 준비했습니다. 서로 다른 지역의 음식을 나누며 웃고 떠드는 그 시간이 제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비록 혈연 가족은 아니지만 선택적 가족이 생긴 느낌이었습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진행되는 공용 주방 수요 파스타 나이트도 제 삶의 중요한 일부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함께 저녁을 먹는 자리였는데 점점 요리 솜씨를 뽐내는 자리로 발전했습니다. 저도 요리에 관심을 갖게 되어 유튜브로 간단한 요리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변화는 디지털 세계에 발을 들인 것입니다. 고시원에서 제공하는 와이파이를 활용해 인터넷 세상에 눈을 떴습니다. 처음에는 뉴스를 보는 정도였지만 점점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가르치던 공시생 중 한 명이 제안했습니다. 선생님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요. 유튜브 채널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처음에는 농담으로 넘겼지만 그 청년이 직접 계정을 만들어주고 촬영도 도와주겠다고 하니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일흔네 살 고시원 할배의 브이엘오지라는 유튜브 채널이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에는 고시원 생활을 소개하는 영상과 삼십일 년 공직 생활의 에피소드를 공유했습니다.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석 달 만에 구독자가 천 명을 넘었고 지금은 이천팔백 명이 되었습니다. 매달 유튜브 수익으로 이십만 원 정도를 받게 되었고 이것으로 용돈을 해결했습니다. 유튜브 활동이 알려지면서 시니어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노인들을 위한 디지털 교육에 제 경험을 공유해달라는 요청이었죠. 그곳에서 또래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고 새로운 인맥이 형성되었습니다. 고시원 생활은 제게 절약의 지혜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공무원 시절 예산관리 경험을 살려 철저한 가계부를 작성했습니다. 월급날인 매달 이십오 일에 이백삼십만 원의 공무원 연금이 들어오면 바로 팔십오만 원을 저축하고 나머지로 한 달 생활비를 계획했습니다. 특히 식비 절약을 위해 고시원 주변 알뜰 맛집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사천 원짜리 백반집 영업 마감 한 시간 전에 가면 삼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김밥집 등 실용적인 정보를 정리했죠.
이 지도는 고시원 주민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다른 노인분들께도 공유했습니다. 시장에 가는 시간도 전략적으로 선택했습니다. 전통시장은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상인들이 철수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가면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반값에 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절약한 돈으로 가끔 손녀에게 작은 선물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여가 생활도 알뜰하게 즐겼습니다. 공공도서관, 복지관, 공원 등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특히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노인 컴퓨터 교실, 건강체조 등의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생활 변화 덕분에 건강도 개선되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으로 공복 혈당이 백이십 밀리그램 내려갔고 혈압도 일만 삼천오백팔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로 안정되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증상도 약물 치료와 생활 습관 개선으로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서서히 회복되었습니다. 유튜브 활동을 알게 된 손녀가 할아버지를 유튜버 할아버지라며 자랑스러워했고 그것을 계기로 아들도 다시 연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설에는 팔 년 만에 처음으로 아들 집에 초대받아 손녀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고시원에 산 지 이 년, 이제는 이곳이 편안한 집이 되었습니다. 공용 화장실, 작은 방, 시끄러운 환경. 처음에는 불편했던 것들이 이제는 당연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좁은 공간에 살면서 오히려 마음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물건을 소유하는 것보다 경험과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에는 고시원 옆방 청년이 행정직 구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청년이 저에게 인사를 왔습니다. 이상철 선생님 덕분이에요. 합격 수당으로 받은 돈으로 선생님께 식사 대접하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마치 제 아들이 합격한 것처럼 기뻤습니다. 이런 보람이 제 노후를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매월 팔십오만 원씩 저축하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이천사십만 원을 모았고 기존에 있던 오천육백사십만 원과 합쳐 칠천육백팔십만 원의 예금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추세라면 경제적으로 안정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일흔한 살에 찾아온 이혼이라는 위기가 오히려 제 인생을 변화시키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원래 살던 집을 잃고 작은 고시원에 들어가게 되었지만 그곳에서 새로운 인연과 의미를 찾았습니다. 평생 규칙과 원칙에 얽매여 살던 제가 이제는 유연하고 개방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고시원에서의 생활이 제게 가르쳐준 가장 큰 교훈은 집이 작아질수록 내 세계는 더 넓어진다는 것입니다. 물리적 공간은 줄었지만 정신적, 사회적 공간은 오히려 확장되었습니다. 삼십일 년 공직 생활보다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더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일흔네 살 고시원 할배로서 남은 인생을 하루하루 감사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규모가 큰 집이나 풍족한 재산이 아니라 의미 있는 관계와 목적의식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비록 늦게 깨달았지만 이 작은 고시원이 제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자유와 행복이었습니다.